우리는 계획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일 년 계획도 하고요, 오 년 계획도 하고요, 십 년 계획도 하고요. 그 계획이 중요해요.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먼저 제가 이스라엘에 갔다 왔을 때 마사다라는 곳을 다녀왔어요. 마사다라고 어 이제 이스라엘 남부 유대광야에 있는데 사해 서쪽 절벽 위에 이제 있습니다. 고대 요새예요. 우리 사진으로 한번 볼까요? 어, 사진 보이시죠? 이게 전경이고요. 이제 조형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넘겨주세요. 어, 이게 위에서 이제 본 겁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높이 있어요. 정말 높이 있습니다. 넘겨주세요. 이게 이 절벽 옆에도 막 건물을 막 이렇게 조각해서 만들어 놨어요. 넘겨주세요. 이렇게 이게 이제 헤롯 대왕이 주 이제 칠십 년 칠십 년대에 여기에서 이제 마사다에서 이제 일들이 일어났는데 그 당시에 저런 조형물이 절벽에 있을 정도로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넘겨주세요. 꽤 높죠? 위에서 찍은 거예요. 꽤 높습니다. 저기 보면은 저기 이제 쭉 가면은 사해가 이제 나옵니다. 넘겨주세요. 어, 그게 아까 조형물로 보여던 곳이 조금 보이시나요? 워낙 오래됐기 때문에 조금 파손이 돼 있지만 잘 보존되어져 있습니다. 넘겨주시고요. 이렇게 그 가옥도 있고요. 넘겨주세요. 어, 이렇게 계속 보이죠? 한 번 더요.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옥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넘겨주세요. 어, 이렇게 잘 보이죠? 다시 한 번요. 여기는 뭐냐면은 제가 들어가 봤어요. 밑에 뭐가 계속 내려가길래 가봤는데 여기가 물 저장 탱크입니다. 엄청 위에 있잖아요. 거기에서 물을 모아다가 이쪽에다 다 저장을 해놓더라고요. 그래서 생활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곳. 엄청 높고 완전히 절벽 위에서 그냥 가파른 그 산, 벽, 산 위에 이렇게 있는데도 이런 시설을 다 만들어 놨어요. 또 넘겨주시겠어요? 사진 잘 나왔죠? <laughs> 거기에서 이렇게 찍었어요. 저쪽에 또 사해입니다. 그래서 그쪽 보이는 것들을 제가 찍어서 소개해 드립니다. 네, 됐습니다. 근데 이 사진을 왜 보여드리냐면은 이게 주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어떻게 되죠? 로마 군대에 의해서 함락을 당해요. 근데 함락을 당하는데 그 유대 열심당원들이 그때 어, 다 죽지 않고 이렇게 있었는데 마지막으로 약 구백육십여 명이 어, 최후의 항전지로 삼은 곳이 아까 우리가 봤던 마사다라는 그 전투지입니다. 그 요새예요. 그 요새에 들어가서 약 구백육십여 명이 최후의 항전을 벌입니다. 그들은 절벽 위에서 철저히 요새를 구축하고 계획하고 그곳에서 포위 속에서도 버티며 살아나려고 뜻을 이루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로마군들이 제방도 쌓고 그 안에 공성무기도 쌓아 올리면서 계속 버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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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됐을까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자신들이 계획하고 뜻을 세워가지고 갔는데 버틸 수가 없으니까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유를 잃느니 죽음을 택하겠다.
자신들의 뜻도 계획도 소망도 다 잃어버리니까 우리는 자유를 잃어버리느니 그냥 우리의 생명을 여기까지 마무리하자 하면서 죽음을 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집단 자결이 그 공간에서 이루어졌어요. 그들이 이룬 것은 무엇인가요? 결사항전을 했고 정말 요새와 같은 데서 들어갔지만 결국에는 자유도 잃었고요, 생명도 잃었고요, 아무것도 얻은 것이 없습니다. 그 왜 그럴까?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앞으로 나아갈 때, 물론 이건 극단적인 예지만 한 가지 분명하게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하나님 없이 지키려 한 삶은 그 끝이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 안에, 계획 안에, 우리의 인생 안에 하나님이 가득 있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그 계획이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세워지는 계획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마사다의 사람들과 닮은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 우리의 인생을 지키고 싶고 그리고 통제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미래를 대비하고 내 안정을 위해서 우리의 방식대로 계획하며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삶이 항상 평안하지 않다는 게 문제가 있어요. 두렵기도 하고 절망도 오고 고립되어지고 깊은 고심 가운데에 우리를 몰아넣는 그런 삶이 있다라는 것이죠. 마사다 사람들은요, 자유를 지키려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스스로의 생명을 가두었고요. 그리고 스스로의 생명을 거두는 일들을 그들은 보게 됩니다. 무엇입니까? 비극이죠. 그들이 지키려던 모든 것은 결국 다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을 보니까 야고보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십삼 절 말씀 보니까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미래를 위해서 계획하고 우리의 발전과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안정과 우리의 그 무엇을 위해서 계획하고 앞으로 나아가요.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에게 오늘 야고보는 권면의 말씀을 하기 시작합니다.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안전한 길을 만들고 나아가기 위해 대비하는 사람들에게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계획을 세워놓고 지내고 계시죠. 근데 그 계획 속에, 그 생각 속에, 그 마음 속에 평안이 가득 임하고 계신가요? 우리의 계획 안에 두려움과 근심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것들을 어떻게 극복해내고 계신가요? 갑작스럽게 병이 찾아옵니다. 예상치 못하는 사고가 일어나요. 말 한마디로 관계가 깨져나가고요. 실패하고요. 두려워지고 수년간 쌓아놓은 것들이 그냥 다 무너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인생을 통제할 수 있나요?
제가 우리 교회에 올 때 그 자전거를 타고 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그래도 빨라요. 어, 제법 빠른 자전거를 타고 다닙니다. 그래서 열심히 이렇게 구르다 보면은 그 늘 항상 어떤 마음이 드냐면, 이야, 안 넘어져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 <laughs> 열심히 이렇게 막 구르면서 다녀요. 어, 그런데도 아, 참 이게 주께서 붙들어 주셔서 이렇게 은혜 가운데 내가 안 다치고, 차도 얼마나 많아요 그 길에. 진짜 조심하거든요. 내가 다치면 은혜가 안 된다. <laughs> 그런 마음으로 주님 도와주세요. 안 다치게, 안 넘어지게, 사고 안 일어나게 주님 도와주세요. 항상 어, 그러한 마음으로 탈 때가 진짜 많이 있습니다. 기도하면서. 그래도 아직까지 한 번도 넘어지지도 않고 사고도 안 났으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오늘 말씀을 우리가 나누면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 또한 우리는 어떻게 이 땅에서 계획하며 살아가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십사 절의 말씀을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일 일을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먼저 우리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인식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야고보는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내일 일을 너희는 모른다. 너희의 생명이 뭐냐? 너희는 안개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세우고 자녀 교육도 세우고 노후 대비도 다 우리는 합니다. 그것을 통제하고 미래를 예측하면서 최대한 안전한 길로, 최대한 나은 길로 가려고 합니다. 근데 그때마다 찾아오는 게 뭐예요? 힘든 순간들, 어려운 순간들, 고난의 순간들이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철저히 대비하고 내가 이것을 다 통제하고 이렇게 하면은 괜찮을 거야 얘기할 때마다, 그렇게 계획을 철저하게 생길 때마다 간혹가독 찾아오는 마음이 있어요. 불안감이에요. 철저하게 철저하게 할 때 안정감도 오면서 오히려 반대급부로 불안감이 찾아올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마사다 갔다 왔잖아요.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제가 진짜 이스라엘 연수 갈 때 철두철미하게 계획을 짰습니다. 정말 철두철미하게 몇 시에 일어나서 어디에 어디를 가야 되는지, 여기는 입장료가 얼마인지, 몇 킬로 떨어졌는지, 몇 분 걸리는지, 거기에 가서 뭐를 해야 되는지, 그 장소에서 무엇을 공부해야 되는지 공부 자료까지 다 만들어 놓고 삼십 일 일정을 꽉 채워서 잘 짜놨어요. 정말 이만큼을 제가 짜놨습니다. 그런데 가서 보니까 그게 그렇게 필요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 지형을 제가 확인해보고 이해한 다음에, 아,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다니면 되겠구나. 교수님하고 이야기하면서, 아, 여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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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면 돼. 물론 도움은 됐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짰는데 요건 이날은 여기 가는 게 더 편하고 이렇게 가는 게 편해 하면서 그곳을 다니면서 시간이나 이런 건 다 제껴놓고, 아, 여기 여기 가야지, 여기 가서 여기 가고 여기 끝나고 여기 가고, 그렇게 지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철두철미하게 계획을 짤지라도 그게 우리의 삶을 보장해 주지는 않습니다. 야고보는 물어요. 너희의 생명이 무엇이냐? 그리고 답합니다. 너희는 안개와 같다. 안개의 특성이 뭐예요? 언제 생길지 언제 없어질지 모르는 것이 안개예요. 우리가 누굽니까? 언제 올지 언제 갈지 몰라요. 오는 것은 순서가 있지만 갈 때는 순서가 있나요? 없습니다. 순서가 없어요. 우리는 방향을 알 수 없는, 우리의 삶의 방향을 다 알 수 없는 존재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전도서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다. 우리의 인생이 이렇다는 것이죠. 아무리 치밀하게 계획을 해도요, 병이 찾아오면 다 무너집니다. 사고가 찾아오면 다 무너집니다. 관계도 내가 아무리 잘 쌓으려고 해도 오해가 생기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경제적인 실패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런 실패를 경험하는 것이 은혜일 수 있어요. 내 힘으로 계획하고 내 힘으로 살아가고 내 뜻대로 이루려고 할 때에 그 사람에게 고난이 오고 힘든 것들이 오고 아픔이 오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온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복이다. 두 가지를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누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의 잘못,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들을 하나님 앞에 다스릴 수 있어요. 돌아볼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것들을 통해서 나의 믿음이 연단받을 수 있습니다. 믿음의 검증의 시간이 오히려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살아가는데 그 문제들이 내가 계획하고 다시 바꿔서 어떻게 하는데 이게 해결이 된다? 그럼 그때는 더 큰 문제가 찾아오는 거예요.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내 힘대로, 내 능력으로 그것을 다 해결하게 되면 오히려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해져요. 왜요? 생명, 믿음, 구원과 상관없는 삶. 그 끝이 무엇입니까? 멸망이잖아요. 내 힘, 내 능력대로 살아가는데 그 가운데 어려움을 만나서 해결이 되어진다 다시, 그것은 저주일 수밖에 없습니다. 핸들을 내가 쥐는 순간 두려움이 커지고요. 그 가운데 커질 때 우리는 통제 능력을 다 잃어버리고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새벽에 사울에 대해서, 사울의 이야기를 우리는 계속 듣고 있죠. 사울은요, 왕권에 대한 불안감이 가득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이려고 하고요. 신하들을 다 배신자처럼 여깁니다. 의심합니다. 그리고 죄가 없는 다윗을 끝까지 추격하면서 죽이려고 하는 것이 사울입니다. 사울의 중심이 무엇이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자신의 왕좌를 지키려고 하는 집착이 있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는 불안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계획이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요, 그 계획의 중심이 누구냐는 거예요. 이 계획을 세울 때 그 중심 안에, 그 마음 안에, 그 목적 안에 무엇이 있냐는 것입니다. 복음이 아니라 내 안정이 중심될 때, 사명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이 목표될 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의지가 기준이 될 때 우리는 불안과 근심에 사로잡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목회자입니다. 제 삶에 큰 계획이 사실 없어요. 제가 보험도 없었어요. 보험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보험을 <laughs> 언제 들었냐면은 결혼하기 전에 들었습니다. 왜냐면 우리 장모님이 아니 어떻게 보험도 하나가 없어요. 보험, 결혼하려면 보험 드세요 해서 제가 보험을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보험을 그때 처음 들었어요. 왜냐면 제가 조금 무식한 신앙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아유, 내가 예수님 믿고 예수님 불러주셔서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가는데 주께서 아프면 치료해 주시겠지. 아, 내 미래 하나님께서 다 인도해 주시겠지. 그러면서 그냥 내려놓은 저의 삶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결코 그냥 순수하게만은 볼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무계획이 사역자의 순수함이지, 이게 믿음이지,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었고요. 계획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지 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계획해야 되고 준비해야 되고 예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통해서도 선하게 인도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어떠한, 이거는 뭐 조금 부정적인 말일 수도 있는데, 어떠한 목사님이 퇴임하면서 이런 얘기를 들어요. 이건 현실적인 문제인데, 어떠한 목사님이 퇴임하면서 실제로 제가 그 얼마 전에 들었던 얘기예요. 그 이렇게 퇴임하시면서 이렇게 집을 준비를 못 하셨나 봐요. 그래서 막 교회랑 이렇게 조금 어려운 가운데 있었는데, 그 가운데에 그러한 좀 이렇게 타박 아닌 타박을 들으셨나 봐요. 아니 목사님 어떻게 지금까지 어? 집 한 채도 준비 안 하시고 지금까지 무엇을 하신 겁니까? 이런 얘기를 들으셨다는 거예요. 제가 그 말을 한번 들으면서 아, 이제 조금 시대의 패러다임이 조금은 바뀌고 있구나. 과거에는 저는 그렇게 이제 그 성도일 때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 똑같이 이제 목사님이 계시면 우리가 사역적인 것을 준, 그 지원을 하면서 사역 가운데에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돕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열매를 맺고 같이 함께 나아갑니다. 그런데 어 이제 앞에 오 년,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그러한 삶이 어 조금 가치관들이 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온전히 사명을 감당하고 내 삶의 끝까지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조금의 준비가 필요할 수 있겠구나, 이러한 생각이 저에게도 스물스물 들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사도 바울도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기 위해서 무슨 일을 했죠?
천막 짓는 일을 했잖아요. 아, 계획이 필요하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어떠한 두려움과 불안 때문에 계획한다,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안에 어떠한 근심과 걱정이 올 때에 주님의 사역을 위해서, 복음을 끝까지 전하기 위해서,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기 위해서 대비하며 준비해야 되는 그러한 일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계획이 목적이 어디 있으신가요? 우리의 준비의 목적과 마음이 어디 있으신가요? 불안감이 올 때에, 불확실한 확실한 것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에 어떠한 마음으로 계획하고 준비하고 계십니까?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부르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준비하고 계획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그 계획 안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인도하시고 붙드시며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고백합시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한다. 뜻을 구해야 한다. 우리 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아멘. 우리의 계획 습관을 돌아보면요, 먼저 결정하고 행동한 뒤에 문제가 생기면 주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속으로는요, 이미 내 뜻과 결론을 정해놓고 주님의 승인을 구할 때가 있어요? 있어요? 있다라는 거예요. 음, 야고보는 말을 해요. 그래서 도리어 이렇게 말을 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살 것이고 이런 일이나 저런 일을 할 것이다 라고 말해야 된다라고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뜻이면, 주님의 뜻이면 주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라고 고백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계획 자체가 제가 나쁘다고 얘기해요? 안 해요? 안 하죠. 계획이 나쁜 것이 아니라 그 계획의 출발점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신앙인의 계획은 기도로 시작되고 말씀으로 확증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해 주시겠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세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내 뜻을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 주의 뜻의 의미는, 주님의 뜻을 구한다라는 의미는 내 뜻을 하나님 앞에 열어두는 것, 그것이 주의 뜻이면의 의미입니다. 내 뜻을 하나님 앞에 열어두는 것입니다. 우리는 물어야 해요. 나는 지금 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 살고 있는가? 아니면 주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이 길을 걷고 있는가? 우리의 삶의 결정 앞에 먼저 멈추어 서서 하나님께 물어보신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이게 사명자의 삶이에요. 사도들을 다 한번 살펴보세요. 그들이 어떠한 인생을 살았는지. 사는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어려울 때는 어려울 때에 맞춰서 하나님의 뜻 안에 나아갔고, 좋을 때는 좋은 것 안에서 모든 것들을 선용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갔습니다. 우리의 뜻은 어디에 계신가요? 상황에 맞춰져 계신가요? 미래의 불안에 맞춰 계신가요? 아니면 세상의 기준에 맞춰 있는가요? 우리의 계획과 뜻이 오직 하나님께 맞춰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결정 전에, 결정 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멈춰서서 물어야 된다는 것이죠. 정말 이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이 계획이 복음과 무관한 나의 욕심 때문은 아닌가? 나는 하나님의 영광보다 나의 성공을 더 붙들고 있지는 않은가? 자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우리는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계획하고 나아가서 내 뜻이 우선될 때 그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이 말씀해주고 있거든요. 우리 십육 절로 십칠 절의 말씀을 내 뜻이 먼저 세워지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 너희가 허탄을 자랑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이 정도로는 내 힘으로 할 수 있지. 이러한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건 기도까지는 굳이 안 해도 돼. 내 경험이면 뭐 충분하지. 내가 열심히 하면 결국 되겠지. 겉으로는 겸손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속으로는요, 하나님 없이도 이런 것은 그냥 하나님 없이도 굳이 물어보고 뭘 할 필요가 있겠어 하고 결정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적 교만이 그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음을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어, 제가 우리 그 하린이를 키우고 있어요. 요즘 아주 무럭무럭 어, 자기 인생을 살면서 자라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자라 하린이를 이제 그 어리 아기 때, 완전 아기 때부터 해주는 게 있어요. 무엇이냐면 매일 안아줘요. 왜냐면 오늘의 하린이를 내일은 안아줄 수 없으니까. 빨리 자라잖아요, 애들은. 그래서 제가 꼭 안아주는 것을 매일 합니다. 그리고 어 정말 그리고 아이 그 하린이가 자기 전에 머리에 이렇게 손을 탁 얹고 매일 기도해줘요. 하나님, 우리 하린이 클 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만 우리 하린이 삶과 그 마음과 우리 사, 영, 영혼에 담기게 해주시고 막 이런 기도를 막 해줍니다. 하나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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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럽니다. 하린이가 귀엽죠? <laughs> 제 딸이라 더 저는 귀엽습니다. 제가 하린이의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없잖아요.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날 줄 알아요. 늘 항상 불안해요. 얘가 막 뛰어다니면 불안해요. 여기에 부딪히고 <laughs> 저기에 부딪히고 이렇게 넘어지고 저렇게 넘어지고 얼마나 마음이 졸이겠어요. 그래서 맨날 기도합니다. 주님, 하린이 주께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laughs> 불안하니까 그 불안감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기도를 정말 매일 합니다. 아내도 동일하게 기도해주고 있어요. 새벽에 저희 맡은 사명, 제 가족들, 제가 사역, 모든 구역장님들, 저의 위원회 맡은 분들 다 한 분 한 분 이름 부르면서 기도해요. 왜요? 제가 할 수 없잖아요. 제가 해봤자 뭘 하겠어요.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해봤자 얼마만큼 하겠어요. 하나님이 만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일해 주셔야 그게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저는 그냥 이 안에서 제가 할 수 있을 만큼만, 그만큼만 해요. 나머지는 기도해요. 부족하기 때문에 기도로 나갈 때가 있습니다. 신앙의 교만의, 교만의 자리에 우리는 서서 안 됩니다. 야고보가 말하는 허탄한 자랑은 무엇인가요? 말로 자랑하는 차원을 넘어서요, 하나님 없이도 인생을 통제할 수 있다, 계획대로 뜻대로 이룰 수 있다, 그러한 마음의 자세입니다. 이사야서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세요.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다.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다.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다. 하나님의 것이 더 위대하고 비교조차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교만은요, 내가 계획하고 내가 실행합니다. 내가 결과를 만든다고 여기는 데서 그 교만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명은요, 안개와 같습니다. 모든 것은 주의 뜻이라는 전제 아래에 있을 때에 복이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야고보서 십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선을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여기서 선은요, 도덕적 선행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따라 살라는 의미예요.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알면서도 행동하는 것, 혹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은 채 결정하는 것, 그것이 교만이며 악한 것이라고 야고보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 계획에서 하나님을 배제하시면 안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한 적이 있으시지는 않으신지요? 오늘 내가 하는 선택 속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있으신가요? 혹은 내가 주도권을 쥔 채 하나님을 옵션으로 두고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아 이땐 힘드니까 하나님께 그냥 안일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계시는 줄 살아계시는지는 않으신지요? 종종 하나님보다 내 경험과 능력을 신뢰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없이는 한 걸음도 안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안개 같고 주의 뜻 없이는 살 수 없다라고 고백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분명한 사실을 보았습니다. 먼저 우리의 계획과 생명은 안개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뜻을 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교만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 안에 하나님 안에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로 묶으면 무엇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라. 범사에 그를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 주셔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내 계획과 내 목적이 아니라 복음과 사명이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